안녕하십니까, 양진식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지게차죠. 트랜스퍼 15 제품입니다. 지금 저희 본 공장에서 오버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오버홀을 완료하고 중고로 판매할 예정인데, 요즘 뭐 지게차는 아시다시피 렌탈도 많이 하니까 자금 부담이 있으신 유저께서는 렌탈도 도입할 만하다 생각이 되고요. 중고는 뭐 아시다시피 신차보다 가격 경쟁력이 있죠. 그래서 자금 부담이 덜한 게 사실입니다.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. 타이어는 지금 전부 새 것으로 교체를 했고요. 나머지 기계적인 부분도 지금 현재 이 녀석은 오버홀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배터리식 전동 지게차입니다. 리뉴얼 제품이죠. 붐대 양호하죠. 예. 보통 기계음에서 소리를 듣고 대체적인 퀄리티, 상품의 품질은 좌우하는 게 사실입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데모 버전을 보고 계십니다. 중고 지게차, 리뉴얼 지게차 제품 문의 환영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